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십칠 일 반기문 사무총장 연임 추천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사무총장 추천권을 갖고 있는 안보리가 반 총장을 단일 후보로 추천하는 결의를 채택해 유엔 총회에 제출함에 따라 이십일 일 열리는 총회에서 반 총장의 재선 승인은 확정적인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 총장의 재선이 확정되면 사상 첫 한국인 유엔 사무총장이 국제사회 전폭적인 지지로 재선 사무총장에 등극하는 것이자 아시아인으로는 부트로스 갈리 이후 삼십오 년 만에 첫 재선 사무총장 탄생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제팔 대 유엔 사무총장인 반 총장의 일기 오 년 임기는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로 만료되며 총회 승인 절차가 끝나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 기 반기문 체제가 출범합니다. 뉴욕주 렌트 안정법이 만료됐습니다. 이에 따라 백만 가구에 달하는 아파트 세입자들이 렌트 급등 위기에 처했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렌트 안정법 적용 아파트에 사는 세입자들에 대한 배신 행위라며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양당이 이미 합의한 재산세 인상 상한선 도입안이 렌트 안정법과 연계돼 있어 이십 일 마감되는 회기안에 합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렌트 안정법이 복원되기 전까지는 리스 계약 갱신 시 건물주가 마음대로 렌트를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 뉴욕주에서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최소 삼십 일 이상 징역형에 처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 상원은 십육 일 본회의를 열어 음주운전으로 두 차례 이상 적발된 음주운전자에 대해 실형을 선고할 수 있는 내용의 음주운전 처벌 강화 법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십 년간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이상으로 두 차례 체포될 경우 이 급 중범죄가 적용돼 삼십 일 이상 징역형이 가능하며 세 차례 적발되면 구십 일 이상의 실형에 처해집니다. 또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 이상인 상태로 두 번 적발되거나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이상이면서 미성년자를 동승한 상태로 두 번 체포될 시에는 백팔십 일 이상의 징역형을 선고받게 되며 세 번 적발되면 일 년 이상으로 실형이 늘어나게 됩니다. 금융위기 후 혹독한 구조조정을 거친 미국 월가의 금융회사들 사이에 또다시 감원 바람이 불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융권의 실적이 아직은 양호한 수준이지만 경기 회복 둔화와 유럽 재정위기 등의 악화로 금융시장이 불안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 앞으로의 수익성을 장담할 수 없는 데다 엄격한 금융 규제가 본격 시행되면 어려운 시기가 닥쳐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이런 요인들 때문에 월가의 주요 대형 금융회사 골드만삭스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건 스탠리 등이 감원과 비용 절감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십칠 일 보도했습니다.